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뷰티로즈입니다. 네. 오, 네. 어제 모르고 어, 너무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사신 드라마 몇 화냐? 몇 화야 지금? 보자 보자 몇 화냐? 하도 잘 안 치니까 이게 좀 네. 육 화, 육 화 찍을 차례네요. 네, 칠 화가 마지막입니다. 그래서 이거 하고서 다음 편이 마지막인데요. 네, 여러분 지금까지 또 계속 여러가지 드라마들을 올릴 테니 본방사수 해주세요. 사신 드라마 제육 화 바로바로 사신이 하는 직업? 네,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아침이군. 이제 난 힘을 못 써. 아, 직업이란 직업 말고 그걸로 할까? 네, 그냥 그걸로 하기로 했습니다. 어, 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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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뭐냐, 아, 왜, 여러분들, 어, 시끄러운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뜬금없이 시끄러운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뭐니? 안 돼, 오케이. 어, 우리, 오늘, 어딜 갈 거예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신의 직업이라는 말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네요. 자, 다시, 다시 오프닝 해야겠다면서. <laughs> 네, 엔지 영상입니다.